안녕하세요, 김승빈 프로입니다. 정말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드라이버를 멀리 치기 위해서 이 뒤쪽에서, 이 오른발 쪽에서 클럽을 보내면서 공을 올려치려고 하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, 이러면 오히려 공만 높이 뜨고 거리의 손실이 너무 커요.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탄도를 좀 낮추고 훨씬 더 왼쪽에서 공을 치면서 멀리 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로 이해해야 되는 거는 어퍼 블로우의 수치예요. 이 어퍼 블로우의 수치가 많이 나온다고 해서 절대로 공이 멀리 가는 게 아니에요. 오히려 피지에이 투어 선수들은 어퍼 블로우 양이 아니라 다운 블로우로 드라이버를 치거든요. 근데도 그렇게 멀리 칠 수 있는 거는 물론 클럽 스피드도 있지만 힘의 전달을 공에 잘 시키기 때문에 공을 그렇게 멀리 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럼 제가 먼저 좀 잘못 치는 경우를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. 공이 위로 뜨면서 좀 덜 가는 느낌으로 지금 이렇게 보면은 어퍼 블로우의 양은 오 점 팔 도예요. 근데 거리 보시면은 구십칠 마일에 백, 이백사십 미터죠. 이번에는 어퍼 블로우의 양을 좀 줄이고 공을 좀 더 멀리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면은 어퍼 블로우 일 점 이 도였어요. 근데 거리는 이백육십 미터죠. 어, 물론 조금 잘못 맞긴 했는데 그래도 탄도를 낮추면서 공을 앞쪽으로 보내는 힘을 더 많이 전달시키는 거죠. 자, 그래서 뒤쪽에서 자꾸 공을 쳐서 높이만 뜨고 거리가 안 나시는 분들은 딱 두 가지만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첫 번째는 왼쪽 어깨예요. 왼쪽 어깨가 자꾸 이렇게 뒤쪽으로 가면서 손을 풀기 때문에 힘이 전달이 잘 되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왼쪽 어깨가 내 왼발 뒤꿈치 방향으로 회전해서 빠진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손목이에요. 뒤쪽에서 풀던 거를 오히려 다운 블로우의 느낌으로 치는 거죠. 아이언을 친다는 느낌으로 왼쪽 어깨를 왼쪽 뒤꿈치 방향으로 빼주면서 손을 다운 블로우의 느낌으로 공을 쳐주는 거예요. 그럼 훨씬 더 공이 힘 전달하는 게 편하게 될 거예요. 자, 그럼 이거를 공을 똑같이 칠 건데 어떻게 칠 거냐? 풀스윙은 하지 않을 거예요. 풀스윙은 하지 않고 백스윙을 들었다가 왼쪽 어깨를 왼발 뒤꿈치 방향으로 빼주면서 팔로우스루를 하프까지만 갈 거예요. 이렇게 해서 탄도를 먼저 낮추는 게 중요한 거예요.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럼 백스윙을 들고 왼쪽 어깨가 왼발 뒤꿈치 방향으로 빠지면서 손은 풀지 않는다. 그리고 하프 스윙까지만 쳐주는 거죠.
그럼 확실히 탄도가 정말 낮아졌죠? 지금도 보면은 영 점 이 도예요. 근데도 거리는 이백삼십 미터죠. 그러니까 절대로 높이만 친다고 해서 공을 멀리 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리고 뒤에서 풀어서 팡 친다고 해서도 공이 멀리 가는 것도 아니고요. 자, 다시 백스윙 들고 왼쪽 어깨가 왼발 뒤꿈치 방향으로 빠지고 손목은 풀지 않는다. 지금은 영 도였어요. 어퍼블로우 양이 아예 없는 거죠. 근데 거리는 이백육십 미터. 그래서 첫 번째로 이해해야 되는 거는 어퍼블로우의 양이 많다고 해서 공이 절대 멀리 가는 게 아니다. 그리고 내가 해야 되는 연습 방법은 왼쪽 어깨, 왼쪽 겨드랑이가 조여진 상태로 왼쪽 뒤꿈치 쪽으로 빠져준다. 그러면 어퍼블로우의 양이 줄어들고 손목을 덜 풀기 때문에 드라이버를 아이언 같은 느낌으로 눌러쳐서 공을 더 멀리 보낼 수 있다. 이거를 확실히 이해를 하시면서 풀스윙이 아닌 하프스윙까지는 쳐가면서 먼저 느낌을 찾아가는 거죠. 어느 정도 탄도가 낮아지고 공이 힘 전달하는 게 확실히 느껴지면 이제 풀스윙으로 다시 넘어가는 거예요. 풀스윙으로 다시 넘어가서 원래 치던 스피드까지 올려주는 거죠. 자, 그럼 이번에는 풀스윙을 한번 해볼게요. 조금 닫혀서 맞긴 했지만 그래도 보면은 일 도밖에 안 나와요. 어퍼블로우의 양이 일 도밖에 안 나오고, 뭐 물론 왼쪽으로 좀 가긴 했지만 근데 거리는 그렇게 크게 손실이 없죠. 이백팔십 미터 가까이 갔으니까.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이 항상 연습할 때 꼭 뒤에서 얘들을 풀어서 쳐야 된다, 뒤쪽에서 올려 쳐야 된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, 드라이버도 내 느낌에는 다운블로우의 느낌으로 치려고 하다 보면 훨씬 더 힘의 전달이 쉬워질 거예요. 그러니까 연습하실 때 왼쪽 어깨 그리고 손목을 풀어야 된다, 이거는 조금 배제를 하시고 왼쪽 어깨를 왼쪽 뒤꿈치 방향으로 빼주면서 손목을 풀지 않고 하프스윙까지만 보내준다라는 느낌으로 연습하시면 훨씬 더 쉽게 탄도를 낮추면서 공을 멀리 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한번 연습해 보시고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 그럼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